동네 주민과 함께하는 수원속 작은 전시회. 수원특례시 시니어분들의 생애 기억에 남을 신나는 예술체험 프로젝트. 시니어분들이 빈집을 개조한 공방에서 6월 3일부터 3개월간 점토를 이용해 제작된 생애 첫 도자기 작품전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희 시니어 팀들은 수원시에 주소지를 두고 있는 60대와 70대 어르신들로 구성되어 있는 팀들이고요. 그리고 15분들과 저는 한의석 작가입니다. 도예가이고요. 예, 조각가입니다. 이번 프로젝트를 기획하게 된 의미는 바로 어르신들께 어떠한 봉사를 할까, 또 제가 가지고 있는 재능을 어떻게 나눌까를 고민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예술이라는 것이 어떤 불특정 다수에 많이 기우는 사회적 현상을 보면서 어쩌면 예술을 한 번도 접하지 못하고 또 행하지 못한 분들을 위해서 제 재능을 어떻게 봉사하게 될까를 고민하게 됐고요. 그래서 알아보던 중 제 주위에도 아직도 도자기라든지 그림을 그리지 못했다든지 해보신 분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제가 잘할 수 있는 것이 도자기이니까 이 재능을 갖고 어르신들과 함께 해보자는 의미에서 시작하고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시니어 작가님들은 우선 예술을 한 번도 접하지 못한 분들이세요. 도자기를 한 번도 만들어 보지 못한 분들 대상으로 장안구에 주소지를 두고 있는 60대와 70대 어르신들을 알아보던 중 이제 동네 이장님도 찾아뵙고 동네 부동산도 찾아뵙고 또 가까이 그 동네를 잘 아는 것은 각 지역마다 있는 교회입니다. 이렇게 홍보를 하고 현수막을 붙이고 그것이 기획한 게 3월부터 시작되었던 것 같아요. 9월 달에는 이 만들어진 1차 소성한 결과물을 가지고 유약을 바르고 색을 입히는 과정을 거치게 돼서 이렇게 9월에 이제 전시까지 오게 되었는데요. 그 과정이 이렇게 쉽지만은 않은 것 같아요.
좀 우스운 얘기지만 요즘 정치권에서도 흉상 이전으로 언론의 이슈가 되고 좀 문제가 되는 것을 많이 보는데요. 흉상이라는 것은 사실은 자기 얼굴이죠. 얼굴을 가장 기념할 만한 작품으로 남기는 건데, 사람이 점토를 대했을 때 그 점토가 느끼게 해주고 그 점토에 가장 자기 생각과 마음과 어떤 이 행위들을 가장 잘 깊이 있게 다룰 수 있는 부분이 저는 흉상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곧 인물이죠. 인물에 집중할 때 어떤 사람의 심리 속에 있는 영혼 속에 있는 그 깊은 느낌들이 그 흙에 전달되고 느낌에 전달돼서 손끝으로 전달되지 않느냐. 사실 이 흉상을 만드는 거는 대단히 힘든 일입니다. 더구나 점토를 한 번도 다루지 못한 분들을 한해서죠. 근데 그분들이 점토를 느끼는 그 느낌을 저도 작가로서 상당히 궁금했습니다. 어떤 결과물들이 나올지 사뭇 궁금해했고요. 좀 실험적인 어떤 과정이기도 했지만 그 어떤 어르신들의 순수함이나 지나온 인생들, 세월들, 그 시간들의 의미가 가장 진솔하게 담겨질 수 있다는 느낌의 흉상을 기획하게 됐습니다. 네. 도자공예의 매력. 도자공예의 매력은 처음에는 점토에서부터 시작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인류가 이렇게 창조됐다고나 할까요? 혹은 인류가 시작되면서 가장 접할 수 있는 것들이 흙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먹는 관계, 먹으려면 어떤 그릇이 필요하겠죠. 우리가 석기시대나 이렇게 도기, 어떤 도자기의 어떤 흐름을 거치면서 흙은 인류가 창조해낸 가장 물적 특성이 뛰어난 소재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흙이란 점토란 소재는 무엇이든지 창조 가능한 무한한 다양성을 가지고 있고 특성을 가지고 있는데요. 특히 손이라는 것은 우리의 생각과 무슨 오감을 통해서 손끝으로 전달되어지는 많은 어떤 스킬이라든지 어떤 그 영혼, 마음들이 담겨지는 결과물을 만들어내게 돼 있는데요. 그 흙이란 소재의 매력은 무한히도 우리 마음과 어떤 행동들을 담아낸 결과물이라서 끝이 없다는 것이죠.
에피소드 많습니다. 올해 아마 그 지구상에서 가장 더웠던 한 해였던 것 같아요. 더워서 너무 더웠는데 우리 그 어르신들과 프로젝트 행한 곳이 그 빈집이라는 테마였습니다. 그 빈집을 어떻게 살려서 그 속에서 예술 활동을 할 수 있는가를 모범적으로 보여준 사례가 아닌가 싶은데요. 일단 에어컨이 없습니다. <laughs> 에어컨이 없는데 너무 더웠어요. 너무 더웠는데 선풍기로 이 어르신들이 버티는데 거의 땀을 뻘뻘 흘리셔서 옷이 다 젖을 정도인데도 너무 행복한 거 있죠. 그러니까 우리가 주어진 환경이 다가 아닌 겁니다. 우리가 가장 행복할 때 우리가 발산하는 에너지와 행복감은 더 이 더위도 이길 수 있다는 걸 우리가 보여준 사례가 아닌가 싶은데요. 너무 더웠죠. 옷도 다 젖을 만큼 너무 더웠는데 그 반면에 너무 행복했습니다. 네. 예술가가 바라보는 수원시, 저는 수원 시민으로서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사실 그 예술가들을 이렇게 돕는다는 것도 한 3년 됐나요? 그때 처음 알았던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예술가를 후원하고 돕는다는 것들이 국가의 어떤 프로젝트가 예술가 돕는다는 건 대단히 큰 행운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도 이 시간 행운을 누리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제가 바라보는 수원시는 세계문화유산도 있고 아름다운 성곽의 아름다운 도시라고 생각합니다. 예술이라는 것은 끊임없는 인내와 산고의 어떤 결과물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너무 큰 기대로 어떤 제도나 행정 그런 것을 바라보고 기대만 한다면 예술가로 성장하기는 힘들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예술가로서 성장하기 위해서 많은 것들을 버려야 할 것들이 있었습니다. 어떤 경제적인 면, 더 이렇게 사실 돈을 벌어야 하는데 가족을 부양하는데 이거를 할 수 없었다. 다 핑계인 것 같아요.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할 수 있다는 것은 시간을 그만큼 아껴 써야 되고 더 남들보다 노력해야 됩니다. 지금 누리는 행복만으로도 너무 감사하고 기대하는 것보다는 끊임없이 예술가는 고민을 해야 되고 남들보다는 더 많은 노력을 해서 그런 인내의 결과물이 쌓여서 어떤 예술의 결과물들이 나온다고 생각하는 거지, 충분히 좀 더 진정한 예술가들이 많이 모일 수 있는 곳, 소통할 수 있는 곳이 더 이렇게 창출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